오늘이 맥추 감사절입니다. 2017년도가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야, 너무 빠르다 이런 생각을 우리는 자주 하게 되는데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그런 생각이 더욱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맥추 감사절은 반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맥추 감사절의 기원은 구약 성경의 맥추절에 있습니다. 유월절로부터 7주 후인 칠칠절 오순절을 가리킵니다. 신약에서는 오순절이 성령 강림절이기 때문에 특별히 맥추 감사절에 성령의 오심을 감사하고 늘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절기로 또 지키기도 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감사의 크기가 곧 믿음의 크기입니다. 감사란 삶의 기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나 자신과의 관계를 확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까지 믿음을 떠나지 않고 믿음 안에 살게 해주신 것도 감사의 제목입니다. 교회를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해준 것이 또한 얼마나 감사합니까? 더 나아가서 지금까지 생명을 보호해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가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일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의 고백에 동의하십니까? 네. 감사의 제목을 헤아려 보면 참 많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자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곧 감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년 우리 한국은 가뭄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가뭄이 들어서 땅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풀들도 나무들도 또 곡식들도 죽어갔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감사가 없다는 것은 곧 가뭄이 들어 땅이 메말라 버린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다 팍팍하고 힘들지요.
우리 마음에 감사가 넘친다는 것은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비가 본격적으로 내린다고 합니다. 메마른 대지가 비로 말미암아 적서져서 모든 가뭄이 사라지고 곡식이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우리가 기대해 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도 감사가 회복이 되어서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과 또 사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17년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사건은 역시 대통령 선거가 치러져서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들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의 마음이 시원해졌습니다. 또 새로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좋아지겠다는 그런 기대를 국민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삶의 현실은 여전히 어렵고 힘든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개인의 삶의 환경은 쉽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라의 수장이 바뀌고 정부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내 삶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활 속의 작은 문제들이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가운데 삶의 짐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 현실을 돌아보는 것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7월 첫째 주 맥추 감사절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가 중요합니다. 이런 말을 듣는 것이 마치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감사할 것이 하나도 없는데 뭘 감사하라고요? 오히려 내 삶은 작년보다 더 나빠진 것 같고 오히려 내 마음은 이로 인해서 더 무거운데 하나님 뭘 감사하라고 하십니까? 억지로 막 끼워 맞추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반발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 감사절이라 나 교회 안 갈 거예요. 감사할 것이 있어야 예배드리죠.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면, 감사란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필수품이다. 특별히 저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감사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약과 같다. 감사가 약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세상이 공정하고 공평하면 좋을 텐데 의외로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속이 상하고 낙심이 되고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억울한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특별히 믿는 성도들 가운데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형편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어려워지는 것을 경험할 때 오히려 마음에 배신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열심히 앞을 향해 나아갔는데 제 삶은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우리 가정의 환경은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렵습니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불평과 시기와 원망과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불평하지 말며 시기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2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 악한 자들이 망한다고 말씀하시는구나. 그것도 속히 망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만 그냥 생각해보면 좋지요. 그래요. 하나님 저렇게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 없이 악을 행하는 자들이 망하는 거 당연히 그래야죠. 그것도 속히 망하게 해주셔야죠. 그래야 맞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지요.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교회 안에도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 없이 잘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나는 열심히 말씀대로 살았더니 잘 되는 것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아무개는 적당히 대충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도 잘 되는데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나만 멍청하게, 나만 미련하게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닌가? 이런 갈등이 일어나서 나도 이제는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적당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때 사실은 감사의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를 회복하자.
제가 두통이 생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편두통. 그러면 아무리 해도 이게 잘 가시질 않아요. 물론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해야 되겠죠. 또 평소에 육체 노동을 잘 하지 않다 보니까 심하게 육체 노동을 하다 보면 이쪽 어깨가 결려서 밤에 잠을 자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파스를 바르고 막 이렇게 몸을 풀어봐도 이 통증이 가시지를 않아요. 그런데 진통제를 딱 먹으면요, 이 두통도 사라지고 그리고 이 아픈 어깨도 금방 아무렇지 않게 됐어요. 편하게 잠을 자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 통증이 생기고 고통이 생길 때 거기에 적절한 약을 먹으면 시간이 지나서 이 통증과 아픔이 해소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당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혈압이 있는 분들은 어디를 갈 때 꼭 약을 가지고 다닙니다. 갑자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약을 먹으면 위기를 넘기게 되고 다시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감사는 우리 마음의 불평이나 원망, 시기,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진정시켜주는 진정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것이 있어야 감사를 하죠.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원망스러운데 뭘 감사하라고요? 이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감사라는 약을 먹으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진정이 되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주변을 바라보는 그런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라는 약을 꼭 가지고 다니면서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거나 불평이 일어날 때 감사라는 약을 꼭 복용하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속히 좋아하시네. 그래. 예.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오랫동안 잘 되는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들은 불의의 길로 가도 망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거짓말 하시네요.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요, 우리의 시간으로 보면 정말 악한 자가, 불의한 자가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르다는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면, 다시 말하면 감사가 회복이 되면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감사의 사람에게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조급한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진정제요, 불평과 시기를 진정시켜주는 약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한 왜곡된 신앙을 바로잡아줘요. 우리가 열왕기상을 통해서 엘리야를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 그 믿음 좋은 엘리야도 이세벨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을 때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도 마음에 불안과 두려움이 생기니까 시각이 삐뚤어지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사라지면 하나님을 향한 왜곡된 신앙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가 회복이 되면 하나님을 향한 시각이 바르게 형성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바르게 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는 힘이 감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이하의 말씀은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감사가 회복이 되면 저는 3절 이하의 말씀대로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말합니까? 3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유혹을 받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잘 되고 적당히 믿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 나도 적당히 대충 믿어야 되겠다. 아니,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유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의 믿음이 회복이 되면 아니지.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잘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지 라는 마음을 먹게 해줍니다. 37장 27절 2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는 자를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는 일시적으로 잘 될지 모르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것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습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말씀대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의리하고 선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를 주신다고 말합니까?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하십니까? 믿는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랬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삶입니다. 그것은 오늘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좋으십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막 흐뭇해지십니까? 대답은 잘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사람입니까? 예배를 즐거워하는 사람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예. 저는 여러분의 표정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의 표정을 보고 계시죠. 여러분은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표정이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의 표정이 다 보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지. 여호와를 기뻐하는 사람은 예배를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배를 견디는 사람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집사님은 예배를 즐거워하십니까? 예배를 견디십니까? 의외로 견디는 사람이 많아요. 아마 들어올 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오늘도 잘 견디게 해주시옵소서. 예. 못 견디는 사람은 뛰쳐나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잠을 못 이겨서 그냥 꼬꾸라지는 사람도 있어요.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견디게 해주셔서. 예. 억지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 지능이 뛰어나지 않아도 다 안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똑똑한 사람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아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보다 지능이 좀 부족한 사람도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다 알아요. 하나님은 얼마나 잘 아시겠어요? 아, 나를 기뻐하는구나, 나를 좋아하는구나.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여호와를 기뻐하게 되어 있어요. 아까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건강한 것도 감사, 약한 것도 감사, 잘 되는 것도 감사하고 잘 안 되는 것도 감사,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그렇게 감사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즐거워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즐거워한다는 게 뭔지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예배를 즐거워하는 마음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리에 앉아가지고 첫 여러분의 고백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고백을 할 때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뭉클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눈에서 눈물이 나올 그런 이 감정이 일어날 때 저는 그게 진짜 감사라고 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이 다 녹아져 있습니다. 또 지난 6개월간의 삶이 녹아져 있어요. 그 마음이 담겨져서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그래 고맙다, 나도 감사하다. 하나님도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은혜가 저는 예배 때마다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힘을 얻어가지고 세상의 여러 가지 힘들고 복잡한 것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사의 힘으로 물리치는 사람이 그게 성도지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삶의 현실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영원한 안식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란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하늘의 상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어떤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도 감사의 믿음을 여러분 전수해 주셔야 돼요. 그런 사람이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습니다. 5절에 이렇게 말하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야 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마시고 엉뚱한 길로 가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단거리 경주가 아니잖아요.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인생을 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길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지가 아닙니다. 길은 목적지로 가는 과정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목적지를 향한 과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다른 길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길이 좋은 길일 수도 있고 나쁜 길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그 길이 좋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길이 아니라면 그것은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높고 편한 길을 찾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편하고 쉬울 수 있습니다. 세상을 즐거워하고 세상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이 당장은 편할 수가 있어요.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처음 가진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지 않을까? 그런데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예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다 보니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질 않아요. 그러면요, 그 다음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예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무뎌져 버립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 아무렇지 않게 되었다는 것은 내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감정이 무뎌져 버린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예배를 드리고 두 달에 한 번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잘 지키지 않고 내 그냥 욕심대로 살아도 아무렇지 않는 그런 삶이 익숙해진 것은요, 그것은 지금 넓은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런 표현을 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지옥으로 향한 길은 이렇게 벼랑길이 아니라는 거죠. 서서히 내려가는 완만한 길이라는 겁니다. 안전하고 편해요. 그러나 끝에 가면은 거기는 멸망의 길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두 달 동안 열왕기상을 묵상했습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두 가지 길이 나옵니다. 하나는 다윗의 길이고 또 하나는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다 여로보암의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멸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왕들 가운데는 다윗의 길을 간 왕들이 있었죠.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6개월을 돌아보면서 여러분 어떤 길을 가셨습니까? 여로보암의 길을 가셨습니까? 다윗의 길을 가셨습니까? 어떤 길로 가면 어때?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면 다윗의 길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별 탈이 없었다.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시편 1편 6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말씀의 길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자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회복하는 게 중요해요. 아무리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가겠습니다. 그 고백과 결단이 감사의 믿음이 회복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감사가 사라져서 내 마음에 가뭄이 들면 그런 고백이 나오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잘 안 생겨요? 여러분 일부러라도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십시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00번, 1000번, 10,000번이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을 해보세요. 진짜 마음에서 감사가 일어날 때까지 그렇게 고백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여전히 현실은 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하는 믿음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서 참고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유를 주세요. 감사하면. 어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감사합니다 고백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마음의 분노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것이 감사의 힘입니다. 결국 그런 사람에게는 어떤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까? 오늘 본문 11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감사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감사하면 온유해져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까? 오히려 악한 자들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이 잘 되는 것이 여러분 정말 마음에 안 드십니까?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감사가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여러분의 감사의 신앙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사라졌다면 감사를 다시 찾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십시오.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시고 감사를 드리시고 감사를 회복하셔서 감사의 능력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맥추 감사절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절기라고 믿습니다. 형식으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